업데이트 빨리 했으면 좋겠다. 그럼 본업 본창으로 돌아갈 수 있는데. 송슝. 그렇지. 일단 포요 정도는 피해주고 배때지 아래를 때려주면서 으스름. 자, 바살은 굴러가는 거 그거 좀 잘 봐야 돼요. 아, 으스름 안 됐어. 자, 독가스 방구대장 뿡뿡이 좀 많이 역하거든요. 저런 거 조심해 주시고. 자, 얼굴 빨개졌습니다. 이때는 얼굴 옆으로 이동하세요. 나선참이 가능해요. 돌진이네. 뭐냐 너. 얼굴 나선참 빨개져가지고. 자, 불방구 3번 1. 불방구 지금 들어가. 저거 생각보다 오래 남아요. 그래가지고 불방구는 끝날 때까지 정확히 보고 들어가. 자, 불방구 한 번인 것 같다. 세 번이네. 이거 위험해요. 으스름으로 빠지세요. 지금 크게 돌거든. 그럼 저렇게 돼. 그럼 이렇게 돼요. 아시겠죠? 자, 배때지에서 공무 2단 배기까지만 하고 역수배기나. 자, 일단 극복부터. 극복했으면 배때지 나선차 긁어. 그치. 자, 배때지 꺼졌죠. 근데 배가 지금 이게 깨진 건가? 안 깨졌네. 깨졌나? 깨진 것 같기도 하고. 배 깨졌네. 이러면 배 밑으로 가. 이게 나선참이 돼. 이 배때지를 꺼트린다 라고 생각하고 배 밑에서 계속 이러는 거예요. 이제부터. 아이고. 맞아도 신속 교체하고 괴이 둔하니까 으스름. 홍모 빠지고. 이거 나이스 브레스. 자, 용조종 괜찮아요.
못소리신 분은 자신있게 나이스라고 외쳐주세요. 저기 뭔 상용구지? <laughs> 자, 배떼지 140에 머리는? 비슷하네요. 깨진 배떼지랑 빨간 머리랑 데미지가 비슷했어요 방금. 그레이는 그냥 배떼지 때려도 된다는 얘기야. 빠져. 꼬리는 두 번 돌리니까 잘 기억하시고. 나선차. 그렇지. 자, 구르나? 나선차. 독방구. 이거 사실 공부 치고 해도 되긴 하는데 그냥 안전하게. 강아지. 근데 생각보다 할만하죠, 바살? 나이스 경지. 이거 구릅니다. 멋있어. 구르는 거 걸랜스로 차단했어. 통박치기. 나선참. 그래서 일단 극복부터 할까요? 방구 못, 아이씨, 못 끼나 했네. 자, 방구 낄 수 있습니다. 게이 두나에서도. 속았네요. 몰라, 경지가 먹어라. 경지 안 먹네. 맞아. 자, 속았죠? <laughs> 자, 일단 빠져요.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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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아, 저렇게 깔린다고요. 아. 자, 이 땅속 들어가는 패턴인데 이것도 빠져야 되거든요. 쓱. 어? 빠져요. 안전하게 그냥 쭉쭉 멀리 다 계획입니다. 실수로 떨어진 거 아니에요. 귀환 좀 왜 안 먹냐고요? 이미 한 번 어디서 먹은 거 아닐까?
자, 땅속으로 들어갔죠. 이것도 이제 술래잡기 나올 때까지. 폭탄 나이스. 와, 멋있어 멋있어. 저게 바로 기믹 활용. 진정한 몬창. 보셨어요 여러분? 저게 바로 몬창이에요. 침착하게 폭탄까지 깔아서. 야, 멋있어 멋있어. 자, 끝나나? 왜 안 끝나요? 끝났네. Good. 요런 느낌으로 하시면은 바사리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 왜 이렇게 끊기냐? 땅속 패턴이 제일 좀 그렇다고 볼 수 있어요. 땅속 패턴이라기보단 구르기 패턴 있잖아. 구르기, 땅속 들어가서 수영하기, 좀 그래요. 근데 폭탄 있으시면은 저것도 좋은 패턴이라. 주라토도스요? 그건 걸러요. 그거야말로 걸러야 되는 퀘스트예요 여러분. 아, 주라토도스 왜 잡아요? 차라리 바사를 잡아요. 주라토도스 왜 잡아? <laughs> 주라토도스는 안 잡는 게 낫습니다. <laughs> 내가 봤을 때는 좀 바살이 좀 똥이긴 하지만 좀 과하게 지금 양념이 쳐지지 않았나. 진짜 똥은 주라토도스야. 역겨워. 안 보고 싶어. 땅속에 들어가서 나오지도 않아 그놈은. 얘는 나오기라도 하잖아요. 저렇게 폭탄 맞으면 튀어나오기라도 하잖아 또. 주라토도스는 아니야.